이 사람들이 과연 정품을 썼을까 B품을 썼을까? B품과 정품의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한번 끌어볼게요. 보면 KCC 정품은 아니에요. KCC라고 찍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바퀴가 지금 다 뭉그러졌어요. 뭉그러져 가지고 지금 이게 10개월 정도 됐다는데 이게 B품을 쓰면 금액이 싸지겠죠. 그래서 왜 정품 써야 되냐? 이게 무겁잖아요. 창이 무거우니까 정품을 써줘야 되는데 정품은 어떤 거냐? 제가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정품은 이게 정품이에요. 이렇게 KCC라고 써졌죠. 그러면 얘도 봐요. 보면은 KCC라고 안 써졌죠. 밑에 거는 KCC고 이거는 아니죠. 그러면 얘 여기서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B품을 쓰면 안 되고요. 내가 또 이제 궁금한 게 또 있어요. 뭐가 궁금하냐? 여기 이제 542라는 거거든요. 이거를 B품을 쓰면 또 문제가 되는 게 왜 문제가 되느냐? 햇볕에 열을 받거나 겨울에 춥거나 이게 반복을 매년 하잖아요. 그럼 B품은 이게 벌어져요. 이게 벌어지기 때문에 이것도 내가 한번 끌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잠시 뵐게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KCC라고 찍혀 있어야 돼요. 어떤 게 KCC냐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로드 번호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늘 얘기했죠. 시금치를 생산해도 생산자가 이름이 있듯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걸 쓰게 되면은 사실 금액이 싸지겠죠. 근데 얘가 문제가 뭐냐? 햇볕에 노출이 되면 2, 3년 되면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B품을 쓰면 안 돼요. 그래서 정품을 쓰는 업체에서는 이런 것까지도 써야 되는데, 정품을 써야 되는데 소비자가 구별을 못 하잖아요. 이렇게 돼 있으니까 못 하잖아요. 이게 이 속에 들어가 있어요. 이거 확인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홈CC나 이런 데 정품 쓰는 업체가 있거든요. 그런 데를 선정해서 하셔야 돼요.